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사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사월 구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 에스디아이 영상입니다. 사월의 마지막 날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실적을 발표했어요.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업황이 안 좋은 가운데 삼성 에스디아이 나름 선방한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다소 갈팡질팡한 그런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오후에는 결국에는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해서 삼 퍼센트 상승한 사십삼만 사천 원으로 마감이 됐어요. 사월 삼십이일 이날의 주가 흐름인데요. 실적 발표 이후에는 사실 다소 하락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지만은 매수자가 들어오면서 꾸준히 우상향했고 특히 한 시 이후에 급등세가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특히 수급 상황을 보시면요. 외국인과 기관이 둘 다 양매수하면서 수급적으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도 사모펀드, 연기금, 그리고 투신, 보험, 금융투자까지 골고루 매수하면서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좋은 신호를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 이번 일 분기 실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면서 앞으로 에스디아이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가 회사 측에서 공개한 내용인데요. 우선 매출이 오조 천삼백억으로 아쉽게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사 퍼센트 줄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번에 이천육백칠십사억이 나왔는데 이 부분은 사실 많이 아쉽습니다. 전년 동기 삼천칠백오십사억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나 줄어들었어요. 아니 삼십 퍼센트나 줄었는데 왜 시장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실적이 잘 나왔다고 그럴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시장에서는 이번에 삼성 에스디아이의 실적이 이천사백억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했어요. 이천사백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천육백억, 예상치보다 더 많이 나오니까 잘 나왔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나 줄어들어서 굉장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장에서는 좋게 보고 있으니까 저희 주주들의 입장에서는 다행이죠. 분야별로 보시면요. 중대형 쪽에서는 전방에서의 수요가 둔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고부가 제품 판매가 확대가 되었고 에이엠피씨 첨단세액공제 수익이 인식되면서 수익이 증가했어요. 중요한 부분은 이 분기 전망이겠죠. 앞으로 점진적으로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특히 신규 피식스 판매 확대를 통해서 수익성이 계속해서 양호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에스에스는 데이터 센터용 수요가 증가하면서 실적 개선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소형 쪽에서는 아무래도 비수기다 보니까 매출이 감소했지만 파우치를 중심으로 해서 수익성은 개선되고 있고요. 이 분기 전망은 장기 공급 계약을 기반으로 해서 안정적으로 물량을 확보할 계획이고요. 중요한 부분 사육파이 관련해서 신규 고객을 확보하고 양산 준비를 지속하고요. 파우치는 특히 하반기에 신제품 first in 추진이 됩니다. 전자재료 부분에서는요, 아쉽게도 전분기 대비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감소했어요. 하지만 이 분기부터는 시장 수요가 회복하면서 매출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연결 손익계산서가 있는데 이 내용은 제가 앞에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중요한 부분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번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냈고요. 주가 역시도 지금 오늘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동평균선들을 다 돌파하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게다가 저점도 꾸준히 높이는 이런 흐름 나오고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이번 오월 달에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가, 과연 어디까지 반등할 수 있을까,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성SDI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기업의 실적 발표일에 단순히 이 실적만 보시면 안 되고요. 회사가 앞으로 어떠한 전망치를 내놓는지 여기에도 큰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실적은 과거죠. 하지만 전망치는 앞으로 미래인데 주식은 과거보다는 미래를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이번에 회사에서 발표한 내용들을 따르면 삼성에스디아이는 중장기적으로는 결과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면서 앞으로 투자를 더욱더 확대할 예정이에요. 다만 전기차 시장의 성장률이 둔화되다 보니까 투자 속도를 조절하기는 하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크게 줄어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투자 규모를 전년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이 올릴 예정이에요. 그만큼 미래가 밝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앞으로 배터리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공장 설립 그리고 신제품 개발에 더더욱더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미 확보한 수요 대응을 위해서 헝가리와 말레이시아의 공장을 증설하고요. 그리고 스텔란티스와의 합작 법인 이와 관련된 신규 건설 투자 차질 없이 진행을 하고 있고, 중장기 성장을 위해서 사육파이 배터리 그리고 전고체 그리고 엘에프피 등 신제품에 대한 투자도 적극적으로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이 분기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첨단 제조 생산 세액 공제도 본격적으로 인식을 한다고 그러죠. 특히 내년에 스텔란티스와의 생산 라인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기 때문에 에이엠피씨 수혜 금액 역시도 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이차전지 업황이 얼마나 빨리 살아나느냐 이 부분이겠죠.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아무리 늦어도 사 분기부터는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빠르게 보는 쪽에서는 지금 이번 이 분기부터 수요가 회복이 되고요. 확실한 것은 올 하반기 연말에 특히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 수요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유럽이 따라가면서 전기차 시장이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전고체와 관련해서 지금 업계 선두 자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분명히 전고체 프리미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차전지 배터리 기업들 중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가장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여의도에서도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된 프리미엄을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에게 주고 있고요. 이번에 전기차 수요가 많이 줄었다 하더라도 프리미엄 전기차에 대한 수요는 많이 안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의 실적이 이번에 양호하게 나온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삼성 에스디아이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회사 측에서도 밝힌 것처럼 중장기적으로는 전기차 시장이 살아난다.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전고체 배터리를 에스디아이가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가가 빠져있을 때가 너무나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 역시도 삼성 에스디아이 매수를 했고 저 혼자 알고 있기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수를 하시면 또다시 이런 고점에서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저점 잡아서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에스디아이라고 알파벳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삼성 에스디아이 저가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요.
목표가도 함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미 에스디아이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리는지 제가 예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차트예요. 이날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바로 전날, 바로 전날은 십구일인데 바로 이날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신청해주신 총 육백삼 분께 칠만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매수 신호 문자 보내드렸고요. 그날이 이날이니까 바로 다음날부터 장대 양봉 나와서 팔만 육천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죠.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아시는 것처럼 고점 팔십만 원이죠. 지금 사십만 원대니까 너무나도 저점입니다. 사실 저는 이 구간에서 이미 매수를 했고요. 얼마 전에도 신청해주신 분들께 매수 타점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한 번 더 조정이 온다면 아직 삼성 에스디아이 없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어요. 너무나도 좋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큰 수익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알파벳으로 에스디아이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일 분기 실적 잘 나왔기 때문에 오월 한 달 동안에 삼성 에스디아이 좋은 주가 흐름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새벽에 지금 나스닥 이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이 됐죠. 삼성 에스디아이도 동반해서 하락할 수 있겠지만은 오히려 이 구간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매수를 접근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